팍팍한 오늘에 지쳤을 때 반가운 사람과 함께 떠나세요. 아름다운 섬 석모도가 추억을 선물합니다. 따끈따끈 뽀송뽀송 강화에서 즐기는 힐링 온천 여행. 서울에서 1시간. 강화의 보물이라 불리는 석모도. 배를 타야 들어갈 수 있던 석모도에 다리가 놓이면서 한층 가까워졌습니다. 탁 트인 바닷길을 걸으며 여유를 즐기고 파도 소리 들리는 보문사에 들러 고즈넉한 정취도 만끽합니다. 그리고 찾아온 여행의 하이라이트. 우리들의 따끈한 휴식처 강화의 자랑 석모도 미네랄 온천. 이곳은 강화군이 직접 나서 개발한 해수 온천입니다. 460m 깊은 땅속에서 끌어올린 51도씨. 대한민국에서 가장 뜨거운 해수 온천수는 쌓인 피로를 단숨에 날려줍니다.
마그네슘이 다량 포함된 삼산 온천수는 해양 온천수로서 연구 결과 피부의 세균수를 많이 감소시키고 아토피 피부 질환의 개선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외에도 해양 온천수는 건선이나 근육통, 요통, 관절염에도 도움이 되는 것으로 되어 있고 혈액순환 개선이나 항산화 작용에도 도움이 됩니다.
다량의 미네랄이 함유된 온천수는 목욕 후 수분 증발을 막아주니까 피부도 뽀송뽀송하고 따뜻해집니다. 석모도 미네랄 온천의 가장 큰 매력, 탁 트인 서해 바다가 보이는 거대한 노천탕입니다. 석양을 바라보며 즐기는 온천욕은 특별한 추억을 선사해줍니다. 물론 밤이 되어도 즐거움은 끝나지 않죠. 가족, 연인, 친구 모두가 편안하고 행복한 경험을 할 수 있는 힐링 hot place 석모도 미네랄 온천. 함께하고 싶은 이와 지금 떠나세요. 따끈따끈 뽀송뽀송 석모도 미네랄 온천으로.
석모도 미네랄 온천을 즐기는 팁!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미지근한 물로 샤워하면 온천욕 효과가 배가 됩니다. 첫 입욕은 38도에서 39도의 탕에서 시작! 이마에 살짝 땀이 날 정도의 온도가 적당합니다. 1회 입욕 시간은 10분에서 20분이 적당합니다. 입욕 후 물 밖에서 2분에서 3분간 휴식. 수분 섭취는 필수. 휴식 후 재입욕을 반복하며 하루 3번 이내로 즐기세요. 냉탕과 온탕을 2분에서 3분마다 반복하는 교차 입욕은 피부 탄력 노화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비누와 샴푸는 사용 금지. 온천욕의 좋은 효과가 날아가 버려요. 온천욕 후에는 물로 씻지 말고 자연 건조한 다음 소창 수건으로 가볍게 닦아줍니다. 소창 수건은 입장 시 무료로 지급되며 온천 이용 후 집으로 가지고 가셔도 됩니다.